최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FAN METING 행사에서 유명한 한국 배우 김수현이 팬들에게 뜻밖의 질문을 받으며 흥미로운 상황을 겪었습니다. 질의응답 세션 동안 한 미국 팬이 그의 새 영화 프로젝트 눈물의 여왕과 배우 김지원과의 관계에 대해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이 질문은 현장을 뜨겁게 만들었고 김수현의 반응을 기다리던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김수현은 약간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눈물의 여왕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기쁩니다. 이 프로젝트는 특별한 작품이고 여러분이 개봉하면 좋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김지원에 관한 질문이 나오자 김수현은 더욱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김지원은 훌륭한 동료입니다. 우리는 항상 서로의 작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두 사람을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수현의 재치 있는 반응과 약간의 당황스러움이 섞인 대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현장은 웃음과 장난으로 가득 차게 되었고 팬들은 배우가 무언가 숨기고 있다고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수현 씨, 우리에게 무언가 말할 것이 있나요? 와 김지원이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았나요? 같은 댓글들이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한 팬은 우리는 항상 김수현과 김지원을 응원할 것입니다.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하세요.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지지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격려의 말들은 김수현을 더 편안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팬들이 그와 김지원에 대해 얼마나 큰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배우 간의 특별한 관계는 분명하며 많은 팬들은 그들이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은 여러 프로젝트에서 함께 작업하며 자주 이벤트에 함께 나타나고 소셜미디어에서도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사람이 로맨틱한 관계에 대해 확실히 밝히지는 않았지만 그들의 자연스럽고 가까운 상호작용은 팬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 간의 화학 반응은 부인할 수 없으며 많은 팬들은 그들이 진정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면 언제나 그들을 지지하고 축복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 사이의 특별한 우정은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애정을 받으며 이들이 프로페셔널하거나 개인적인 관계로 더욱 번창하기를 응원합니다. 로스앤젤레스 팬미팅에서 겪은 이 특별한 상황은 김수현과 그의 팬들 간의 깊은 연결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팬들은 항상 그의 모든 면에서 지지하고 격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행사는 배우와 그의 팬들 간의 상호 존경과 애정의 축제가 되었고 소문과 상관없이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서로에게 가지고 있는 존경과 찬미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수현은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에 감사하며 웃는 얼굴로 행사를 마쳤습니다.